절임이 딱 좋아요. 하루에 한 가지씩 김치를 하고 있어요. 한날에 왕창 다 하는 거는 이제 체력이 딸려서. 토종 알타리라는 거예요. 절여 놓으니까 아삭아삭해요. 많이는 안 하고 요거 4다발 했는데 무청은 좀 떼어놓고 그냥 껍데기 벗길 거 없이 잔털 난 거 다듬어서 중간 온도로다가 소금을. 살다 살다 사람이 자꾸 배워요. 양념도 특별할 거 없이. 앞에 김치를 하루 한 가지씩 하니까 좋은 점은 재료를 새로 사지 않아도 먼저 번 하고서 남는 거 또 하고 또 하고. 이게 이제 주말 지나면서 물러요. 그래서 이걸 다 쓰면 좋습니다. 그리고 새우젓은 육젓을 썼고, 이게 알타리가 조금 요 정도면 그냥 이렇게 통으로 이렇게 하는 게 맞고요. 요런 거는 지금 조금 전에도 제가 먹어봐도 아삭아삭한 게 절임이 딱 좋아요. 실온에다가 무가 조금 맛이 들어서 들어가야 돼요. 실온에 뚜껑 덮어서 합니다.